월드 풍풍이입니다. 오늘
풍풍.
무더운 공포 게임이에요. 이거
무서워, 무서워. 이번에 또 얼마나 무서울까? 플레이를 눌러야 됩니까?
플레이. 네.
눌렀습니다.
뭐 괴물이다. 도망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가로 화면으로 해야 편한.
<laughs> 안녕하세요. 앞에 저예요. 그리고 여기 화면이 에러 걸리처럼 된 거면은
네. 네. 네.
괴물이 가까이 있다는 뜻이에요. 에러 지지징 이럴 때 옵니다.
그렇군요. 어떻게, 아, 뭐야, 뭐야. 아, 어머, 깨꼬닥한 것 같은데요. 바로 그냥.
Click to respawn 이거 눌러대요.
알겠습니다. Click the respawn은 풍풍 씨가 읽은 겁니까?
네.
<laughs> 대단하군요.
임미고 임미고 이러고 있네요. 괴물들이. 임미고 임미고 임미고.
풍풍 씨 어디 있어요?
지하 주차장이요.
지하 주차장? 건물 이렇게 으아, 뭐가 온 것 같은데. 얼굴가 엄청 커다란 얼굴이 지나갔는데요, 방금.
화면 죽었다. 여기 옆에 뜹니다.
그게
누가 죽었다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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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괴물에 괴물 모르죠.
아하, 그렇군요. 괴물 약간 엄청 커다란 얼굴 같은 거예요?
좀비인가 봐. 그거는 이 노래 나왔다요. 노래도 가까이 오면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훅 지나가던데.
괴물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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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그 죽었다가 또 바로 살아난 거예요?
네.
그렇군요. 엄마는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약간
괴물이다.
방금 핸드폰이 징징 울려서 괴물이 나타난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문자가 온 거였습니다. 와, 깨꼬닥한 것 같은데요. 깨꼬닥한 것 같은데요.
이동해도 돼요.
꽉, 꽉, 꽉.
아, 깨끗이 가만히 있어보세요.
네. 왜요?
어쨌든 아니네요. 저 벤트 탈 거예요. 벤트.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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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벤트.
저 커다란 얼굴이 괴물인 거죠?
네, 아무거나 이상한 그린 것.
괴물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었나 봐요. 엄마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빠르게 달릴 수도 있는 거였는데 몰랐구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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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달리기 버튼. 아, 나 거기 갔다 왔는데 아깝다. Click to respawn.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게 오래 있으면 더 좋은 거예요?
내 바깥에 안전지역 말고요.
여기. 그러면 바깥에 오랫동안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올라가서 1등이 돼요.
아, 그렇군요. 여기 너무 깜깜한데 근데? 아, 손전등이 있구나. 여기는 못 가죠?
야야!
올라가는
괴물을 끌고 오면 어떡해요? 에러, 에러. 환풍구 타야지 나는. 환풍구 타.
Interact? 이건 뭡니까? 어떻게 된 거지? 오, 어딘가 떨어졌어. 이거 뭐야 이게. 다시 올라가야지.
여기다. 여기는 안전지역이군. 가 아니고.
어디 봅시다.
Vent, vent, vent.
1등은 언제 알려줘요?
여기 옆에 Leaderboard.
아, Leaderboard. 엄마 1등인데 지금? 아닌가? 아니구나. 아닙니다. 잘못 봤습니다.
네. 죽었다. 와. 못 얻습니다. 프레디. 프레디 저거 알아요. 프레디 컵.
1등이 되면 뭐가 좋은 거죠?
아무것도 안 좋아요. <laughs>
그냥 1등, 와, 나 1등 했다 이건가요?
네. 1등 하면 기분만 좋은 거죠.
<laughs> 그게 최고죠 뭐. 기분 좋은 게 최고죠.
<laughs> 문도 부릴 수 있습니다.
그죠? 아, 문 부실 수 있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괴물이요.
아, 괴물이요.
열려 있으면은 빵 찍어도 문짝을
여기는 막다른 골목이기 때문에 엄마는 약간 모험을 좋아하진 않지만 막다른 골목에만 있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나가보겠습니다.
달려주세요.
엄마는 사실 또 죽었어요?
들어왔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 힘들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에러, 에러. 괴물 에러 때문에 튕깁니다.
튕겼어요?
아니요, 제가 일부러 튕길게.
<laughs> 이런 거는 풍씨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네요. 엄마, 여기가 주차장이군요.
빠빠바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괴물 넣으면 이건 뭔 거야?
Leaderboard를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 1등인가. 엄마 꽤 오래 살아남고 있는데요. 엄마 3등입니다.
오.
3등이에요. 예. 1등을 해서 기분이 좋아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존, 생존. 1등을 위해 생존, 생존. 어디 보자.
빰빠바바빠빠빠바밤.
Leaderboard. 아, 아직도 2, 3등이네요. 다시 들어왔어요? 퐁퐁씨? 튕겼다가?
네.
위로 갈까?
영어로.
아래로 갈까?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여기 화장실이네. 뭐 화장실 이렇게 뻥 뚫려 있어 여기는. 신기한 화장실이군요. 오, 이렇게 딱 문을 열었는데 그 얼굴을 딱 마주치면 진짜 무섭겠어요. 그죠?
네.
오, 엄마 1등입니다. 엄마 1등입니다. 예! 맞죠?
네.
엄마 1등이죠?
네.
깨꼬닥했어요?
네.
아, 1등을 하니까 기분이 좋은데 기분은 좋긴 하지만 얘네들이 어디서 나올지 몰라서 약간 무섭습니다. 이런 지하 주차장은 사실 우리 예전에 어떤 지하 주차장은 아니지만 어떤 주차장에 갔다가 불도 꺼져 있고 너무 무서워서 그냥 밖에다가 차 대지 않았습니까? 예전에 밀가루 놀이하러 갈 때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네.
여기 있어야지 그냥. 여기가 왠지
죽었다. 아, 괴물이.
괴물한테 발각이 잘 되시는군요, 풍풍씨.
네, 괴물보다 아주 조금 더 느립니다. 아니,
풍풍씨는
괴물 가리고 있으면 뭐가 좋습니까? 올라봐, 올라봐, 올라봐 이러고 있네요. 괴물이. 괴물 안녕, 괴물, 괴물, 괴물.
괴물보다 빨리 도망칠 수도 있나요? 괴물을 마주쳤을 때? 그럴 순 없나요?
근데 방향 조절 안 게 일직선으로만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야야.
무서워요.
사람이 여기는 왜 이렇게 아무도 없지? 엄마 혼자 있으니까 좀 무서운 기분이 듭니다.
괜찮아요. 전 같이 다니기 때문에요.
여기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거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여기 뻥 뚫려있는 화장실 개꾸닥했답니다.
아, 또 깨꼬닥했어요? 왜 이렇게 깨꼬닥을 잘합니까? 엄마 완전 혼자 엄청 잘 살아남고 있습니다.
한번 죽어보세요. 궁금해요.
베스트 타임은 뭐지?
밖에 개독이 떠보세요.
계속 잊고 있습니다.
네, 괴물도 한번 만나봐서 장난쳐보세요. 재밌어요. 너무너무.
<laughs> 괴물을 만나고 싶은데 괴물이 나타나질 않고 있네요.
프레디. 깜짝 놀랐어요. 저. 갑자기 훅 튀어나왔어요.
엄청 오래 살아남으면 뭐라고 상이라도 주면 좋겠는데 안 주네요.
엄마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약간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영화나 웹툰에 보면 좀비나 막 이런 게 막 나타나잖아요? 그럼 주인공들이 계속 살아남습니다.
네.
그죠? 막 어떤 힘든 상황에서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네. 아니요?
사실 풍풍씨는 어려서 그런 거 보면 안 되는데요.
찍었다. 네.
어쨌든 엄마는 무서워서 그런 걸 잘 보진 않지만 엄마는 그런 상황이 실제로 생긴다면 끝까지 살아남고 싶지 않습니다. 너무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크기 때문에.
전 엄마 곁에 앉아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살아야겠네요. 엄마 혼자 있으면 그냥 바로 깨꼬닥 할 텐데. 우리 풍풍씨가 안겨있다면 어떻게든 우리 풍풍씨를 엄마가 지켜야겠죠. 그렇다면 좀 열심히 살아봐야겠네요.
왜? 같이 다닐지야.
같이 다니자고요? 엄마 사실 여기가 어딘지 몰라요. 엄마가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여긴데요. 주차장인데요. 누가 왔다.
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고 있어요. 여기에 계속 있었는데 약간 아직까지는 안전한 것 같습니다. 엄마 엄청 열심히 엄청 길게 452초 살아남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 뭔데?
와, 엄청.
재채기가 나오면 <coughs> 치, 치, 치.
저한테 와보세요.
어떻게 가요? 혹시 엄마를 1위 자리에서 끌어내기 위한 그런 계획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도
그렇다고 보기엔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웃고 있네요.
아니에요.
아, 그런 거예요?
네, 무서워요, 저저.
일부러 괴물한테 가고 있는 건가요? 엄마의 기록을 여기서 쪽내고 싶은 건 것인가요?
아니요.
블랙아웃이네, 블랙아웃. 왔어요? 우리 만난 거예요?
아니요, 저기 안전지대로 데려다 드렸어요.
엄마 안전지대예요?
네.
아, 여기가 안전지대였구나. 아까 이런 비슷한 거 봤는데 뭘 안전지대랍니까? 엄마의 기록을 더 높여야죠.
높이지 마세요.
왜요?
그러다 죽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옵니다. 죽습니다, 모두들. 모두들 죽고 싶습니까? 모두들 죽고 있네요.
그래요? 홍보 씨는 어디에 있어요?
주차장이요.
왜 이렇게 어둡지, 이 주차장은? 아까보다 더 어두운 것 같네.
앞에 보여요, 주차장? 이렇게.
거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엄마가 있는 곳은.
약간 이 주차장도 층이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았는데 엄마가 있는 데는 텅 비어있네요.
네, 떨어집니다.
차가 없네요. 523초를 더 지나갔습니다. 아무도 엄마의 기록을 깨지 못하겠어요. 그죠?
이 아무도 깰 없습니다.
퐁퐁씨는 500초 넘게 살아본 적이 있나요? 생존한 적이 있어요? 퐁퐁씨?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모르겠지만 갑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오, 무서워라. 600초가 넘는다면 엄마는 여기서 무려 10분을 넘게 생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괴물 올 때만요.
그 괴물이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요. 괴물이니까 당연히 이상하게 생겼겠지만, 그죠?
네. 와!
퐁퐁씨 요즘은 무서운 유튜브를 보지 않나요?
네.
좋아요. 좋은 생각입니다.
딱 한 번만 이거 해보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퐁퐁씨가 무서운 유튜브나 무서운 게임을 하고 그냥 거기서 멈추면 좋은데 자꾸 무서운 걸 생각하고 무서우면은 그런 거 안 보는 게 좋아요.
네. 무더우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짧으니까 한 번 더 찍기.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엄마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
엄마 600초까지 채우고 나갑시다. 10분을 채웁시다. 예, 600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까지 생존했으면 뭐라도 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오.
아무것도 주지 않는군요.
네, 그럼 안녕, 푸하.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려줘라. 월월이 강푸.
바이바이.